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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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.
어,
이건 뭐지?
어, 씨발! 나 여기 뭐 있었는데! 나 여기 뭐 있었는데, 씨발, 없어졌어. 또 없어졌어, 씨발. 아, 왜 자꾸 쓰기도 전에 없어지는 거야?
어, 형도?
어, 너도?
씨발.
아, 행복하게 가자, 우리.
아, 그래, 행복하다.
어, 우리 행복하게 가자.
어,
아깝다.
이건 뭐지?
아! 아니, 씨발! <laughs> 아니, 씨발! 아니야, 아니야, 여기서 준영이가 제일 그거야. 패가 많아서.
어, 어.
씨발. 발이 날라갔다.
아, 야씨, 아, 좆됐다.
아,
제일 중요한 카드 다 날라갔어.
씨발.
묵직.
어, 묵직하네요. 어, 이거 뭐지? 또 있네.
응?
뭐지? 아니, 또 있다!
아니, 예?
아니, 씨발, 진짜! 아니, 좀, 이제 좀 먹, 이제 좀 카드 좀 먹나 싶었는데 또 나온다고, 이게? 아, 씨발이다, 진짜, 이거. 아,
우와.
아, 씨발, 존나 어, 존나 어지럽네.
너무한다, 진짜. 어지럽다, 진짜.
저거만 쓰다 끝나겠는데.
그러니까.
어, 뭐지 이건?
<laughs> 아니, 체력이 많은데 이걸 쓴다고?
나 가요.
아, 가요? 아, 형 거 가려 있어서 못 봤어.
나 가요.
아, 씨, 이게 터진다고?
와, 핵 터졌다.
가네. 아, 가겠네. 방사능 때문에.